안녕하세요. 김광삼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배우 김수현 씨가 이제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눈물의 기자회견을 했어요. 그러면서 관련된 의혹을 모두 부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일단 관련된 사람에 대해서 형사소송을 제기하고 고소를 제기하고 그다음 민사로 이제 손해배상을 제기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 이제 김수현 씨의 기자회견과 관련해서 김새론 씨의 사망과 관련된 그런 의문점, 그리고 남는 논란, 이런 것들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유튜브 영상 찍는데 전에 찍었던 댓글의 연장선상이라고 보고요. 제 댓글에 아마 그런 댓글을 달으신 분도 있더라고요. 피해자가 당신의 딸이라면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뭐 그런 말도 하시는 분이 있고, 또 김수현 씨를 또 옹호하시는 분도 있고 비판하시는 분도 있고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차원에서 제가 보는 건 아니고 그냥 법률적인 차원이랄지, 그 다음에 지금 미성년자인 김새론 씨와 뭐 사귈 수도 있고 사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법적인 평가 이런 걸 제가 객관적 입장에서 해드리는 것이지, 이게 뭐 김수현이 잘못이 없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책임이 없으니까 잘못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한편 쪽에 서 계신 분이 너무 주관적으로 좀 몰입을 돼 있는 것 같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 그 16세 미만의 미성년자에 대한 의제 강간, 의제 추행 이거에 말씀을 드려서 형사적으로는 처벌 가능성이 없다고 했는데, 아마 다른 유튜브에서 뭐 아동학대 뭐 그런 걸로 처벌받을 수 있다랄지 그런 어떤 변호사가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변호사의 말을 들어가지고 처벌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전혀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그렇게 형사적으로 처벌할 수 없어요. 제가 볼 때는 그 변호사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면 그 변호사가 잘못한 얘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걸 옹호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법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것 때문에 여기에는 한치의 오해도 하지 마십시오. 일단 어제 기자회견과 관련돼서 이제 새로운 어떤 논란 이런 것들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일단 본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여기 의견 있으면 지난번과 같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김새론 씨가 미성년자였던 시절부터 교제했다는 의혹, 이거에 대해서 이제 김수현 씨가 그런 교제는 한 적이 없다, 또 채무 압박도 모두 거짓말이다, 이러면서 이제까지 논란이 됐던 것을 전부 다 의혹을 전면 부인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제 31일이죠. 서울 마포구에 있는 호텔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고인이 미성년자이었던 시절에는 교제하지 않았고 어떤 자신의 어떤 뭐 외면한과, 그러니까 외면했다는 거예요. 김새론 씨 외면했다는 거죠. 그리고 소속사의 채무 압박으로 고인이 비극적인 선택을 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그러니까 김새론 씨 사망과 관련해서는 자기는 이제 전혀 책임이 없다는 거고 원인을 제공하지 않았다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김수현 씨에 대해서는 논란이 불거진 지 지금 21일 됐잖아요. 그리고 전에는 이제 소속사를 통해서 입장을 밝혔는데 이번에는 이제 본인 직접 입장을 밝혔다는 거예요. 근데 쟁점은 뭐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두 가지잖아요. 이제 하나는 미성년자 시절 때 교제를 했느냐 안 했느냐. 김새론 씨의 미성년자이던 시절에, 그 다음에 사망 원인이 소속사가 채무압박으로 사망한 게 맞느냐 안 맞느냐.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논점으로만 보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그 김새론 씨와는 5년 전에 눈물의 여왕이 방영되기 4년 전에 1년 정도 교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5년 전에 교제를 해서 눈물의 여왕이 방영 TVN에서 했었잖아요. 그 사이니까 1년이라는 거고. 그래서 일단 김새론이 미성년자 때부터 만났다는 그것은 의혹은 완전히 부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평범하게 연애를 했다는 거예요. 교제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뭐 배부른 점만 빼면 평범했다는 거고, 좋은 감정을 가지고 만났고 다시 시간이 지나서 헤어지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뭐 헤어진 다음에는 따로 연락을 주고받은 것은 굉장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연락을 주고받지 못했다는 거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김새론 씨가 음주운전으로 문제를 겪었을 때도 그때도 이제 어쩔 수 없이 헤어진 사이였기 때문에 연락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김수현 씨와 관련된 그 미성년자 교제, 이게 유족 측에서 공개한 카카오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고 저도 뭐 방송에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유튜브에서도 아, 미성년자 때 교제한 건 맞다. 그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왜 그걸 부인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취지로 얘기했는데, 김수현 씨 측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완전히 부인을 하고 있어요. 그 카톡 내용이 고인이 썼다고 하기에는 틀린 내용이 너무 많다는 거고, 그리고 고인이 김새론 씨와 김수현 씨 나이 차이가 있는데, 그 나이 차이에 관련돼서도 이런 얘기를 나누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걸 저 뭐 고려해 보면. 그리고 4년간 몸담았던 소속사 이름, 또 계약 기간 이런 것들이 다 틀렸다는 거예요. 틀릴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거 뭔가를 뭐 명시적으로 얘기 안 했지만 조작이다, 거짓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약간 이후에 논란의 여지가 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미성년자였던 때 제가 말씀드린 2016년과 2018년에 김수현과 나눈 대화 내용이라면서 유족이 공개한 카카오 메시지에 대해서도 검증기관에 분석을 의뢰해 보니까 김새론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사람은 이제 서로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검증기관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왜 그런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한번 뭐 구체적인 것이 아니라서 좀 이해할 수 없는 측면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그거잖아요. 이제 사망 원인이 소속사 채무 압박으로 인해서 사망한 게 아니냐 했는데 이것도 부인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뭐 본인 소속사인 골드메달리스트 측에서 2차 내용 증명을 보낼 당시에 그 김새론 씨의 소속사 대표와 나눈 통화 내용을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그 공개된 통화 내용을 보니까 이제 골드메달리스트 측이 김새론 소속사 대표에게 변호사 측에서 말하기로는 내용 증명이 하나가 덜 갈 거라고 한다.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그러면서 2차 내용 증명에서 언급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행정 절차상 보낼 수밖에 없는 것이니 너무 놀라지 마라. 김새론에게 잘 설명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런 녹취록이 좀 있어요. 그리고 그런데 그 녹취했던 김새론 씨 소속사 대표는 이제 그 전에 다른 얘기를 했거든요. 뭐 굉장히 김수현 씨 소속사 측에서 채무를 압박한 것처럼 얘기했는데 그것은 왜 거짓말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진실 게임이 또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근데 일단은 뭐 그 기자회견 끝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새론과 교제했다는 것을 빌미로 가짜 증거가 계속되고 있다. 사실이 아닌 것들이 사실이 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카카오톡 대화 내용에 대해서 검증 절차를 받고 또 유족 측이 증거로 내세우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도 수사기관을 통해서 이제 철저히 검증할 수 있는 절차를 밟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또 그 이후에 보니까 이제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을 하겠다는 얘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이유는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히고자 한다고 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수사를 통해서 사실관계를 밝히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뭐 형사적으로는 유족과 이모라고 자칭하는 사람, 그리고 가로세로 연구소 운영자 이런 사람을 상대로 정보통신법에 의해서 명예훼손을 이미 고소장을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수현 측에서 또 유족 측을 상대로, 그러니까 뭐 부모님이 되겠죠. 120억 원, 엄청난 돈입니다. 이 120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서울중앙지법에 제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형사 고소도 제기를 했고 민사소송도 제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까지 어떤 수세적 입장에서 이제 공세적 입장으로 가겠다는 걸 저는 선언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지만 일단 뭐 미성년자 때 교제했느냐 이것은 이제 법적인 문제를 떠나서 이제 도덕적인 문제가 있는 거고, 또 일부에서는 이건 성적인 미성년자에 대한 그루밍이 아니냐, 뭐 소아 성애자 아니냐, 뭐 이런 또 비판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그것까지는 좀 과도한 것 같아요. 그래서 미성년자 교제 때 사귀었느냐 사귀지 않았느냐 이 부분이 거의 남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뭐 내용증명 보낸 것은 아빠가 기여한 것이 아니었다 이런 내용은 녹취록에 의해서 어느 정도 저는 밝혀졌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이게 또 형사고소 민사소송을 갔기 때문에 거기에서 결과에 따라서 어떤 사실관계, 진실관계 좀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